어, 네가 먹어봤어?
아, 저 먹어봤죠.
아, 알았어. 그럼 그걸로 나 시켜줘.
고추 마요랑
돈은 내가 줄 테니까. <laughs>
저거 바질.
그 바지 페스타? 이게 요번에 나온 이것도 맛있어요.
그래, 그럼 몇 개 시켜서 다 나눠 먹으면 되잖아.
네.
그 고추 마요랑 그 바지 페스타 치킨 그걸로.
큰아버지한테 칭찬.
아주 좋아.
이거 맛있다.
이거 체인이니?
네?
이거 체인이야?
네.
아,
맛있다. 많이 먹어. 응, 응. 맞아. 아니요, 아니요.
야, 뭐 하나만 더 시켜. 난 미국에 살 때도 프렌치 프라이가 그렇게 맛있더라고.
아놀드 테일러 경기는 영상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왜? 난 바로 찾았는데.
빌려 못 보내줘.
형 파이 갖고 있어. 응. 형 파이 응.
왜냐면 큰아버지 엄마나 챔피언 먹었어는 아놀드 테일러 경기잖아요.
어.
엄마나 챔피언 먹었어를 4전 5기로 하는 사람이 많아요.
음.
자, 그것도 한번 아놀드 테일러 경기도 그게 더 재밌거든.
야, 콜라들 시켜. 이거 목구멍에 매갖고 들어가냐?
이거 탄산. 응.
밸런스 게임 아세요? 밸런스 게임? 고르기 애매한 것들을 두고서 큰아버지가 선택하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막 다시 태어나서 자모라랑 경기를 할 것이다. 아니면 카라스키아랑 다시 경기를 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큰아버지가 선택하시는 거예요. 애매한 것들.
응.
큰아버지, 세계 챔피언 하시면 여러 나라 다니시잖아요. 제일 좀 재밌었던 나라 혹시 있어요? 즐거웠던 나라.
타일랜드. 여자가 막 철봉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.
너 왜 웃어?
왜냐면
네네네.
거기 가면 빠뽕 스트리트라고 있어. 빠뽕 스트리트. 거기 갔더니 막 좋은 데 구경 가재.
네.
이 여자들이 막 떼거지로 그냥 철봉대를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.
최고 왜 올라갔더래? 운동선수 같다.
공연인 건가요? 공연?
어?
공연이에요?
공연, 공연.
아, 그래?
너
큰아버지 전성기 때 상태에서 요즘 선수 중에 가장 붙어보고 싶은 상대 혹시 있어요?
나오야.
아, 나오요.
자신 있어?
아, 체급도 같죠?
배통기.
아니,
그건 내 사정거리에 다 들어와.
음.
그 선생님한테 기억이 남은 여자 선수가 있어요?
여자 선수?
네. 아우,
김민희밖에 없어.
궁금한 게 또래 친구들이
네.
이제 너를 봤을 때랑 친구들은 너를 이제 어떻게 생각하고?
아, 저요? 친구들이요, 저를요. 와, 복싱한다 막 이렇게 보거든요. 학교에서든 체육관이든 저 체육관 자랑하거든요. 이제 아, 나 홍수환이라는 체육관이라는 데에서 운동을 한다. 영상 같은 거 보여주면 와, 너 진짜 잘한다 막 이러는데 아, 너도 까불이질 못하겠다 막 이래요. 근데 그래도 뭐 친구들은 뭐 저를 그냥 저 그대로 봐주고 하니까.
벌써 남학생들은 그 1학년들이 팬이라고 막 계단 올라와서 막 영상만 <laughs> 팬이라고.
넌 앞으로 이제 밀베라 그래. Million dollar baby니까.
근데 일반인 그렇다 쳐도 진짜 운동하는 사람들은 진짜 미니 멋있게 볼 것 같아요.
내 댓글에 매번 올라와.
네.
<laughs> 그 댓글들 다 이렇게 살펴보세요.
응.
그 있잖아요. 자모라가 이렇게 잽이 안 보이셨다 했잖아요.
응.
잽이 안 보이셨는데 어떻게 자모라를 때리고 하신 거예요?
완투로.
안 둘이에요?
완투로 자랐어. 근데
네.
아유, 발가락이 아파갖고 뛸 수가 있어야지.
왜 아팠어요?
슈즈가 작아가지고. 슈즈를 신었는데 바닥이 이렇게 매끄러운 게 있지. 그 외에 양발을 신고 뛰니까 이게 갈 때마다 이게 디딜 때마다 이게 엄지 발가락을 조이는 거야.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있으면 반이 이렇게 시커매 다 죽어갖고. 그것도 이제 하나님 뜻이지. 그때 이겼으면 4전5기 있냐? 없지. 응? 항상 감사라는 말이 맞아. 거기서 이겼으면 카라스키하고 할 일이 없고, 난 또 반탄급에서 다시 찾았으니까 또 이제 1차 방어전도 하고 뭐 이러겠지만 두 체급은 아마 어려웠을 거야. 너무나 밴텀급 53kg 520g이 빼기가 어려워.
내가 그 아놀드 테일러하고 할 때도 아침에 200g 오버였어. 그 사우나에 들어가서 금방 뺐지. 그게 이제 아놀드 테일러한테는 얕잡아 봤을 수도 있지. 저 새끼 체중을 못 뺐구나. 요거 잘 하면 되겠다. 뭐 이런 안도감을 줄 수는 있었겠지. 근데 자모라 때는 너무나 억울했어. 왜냐면 아니 계체량 하는 데를 잘못 알아가지고 딴 데로 갔다니까. 그래서 찾아서 가니까 자모라는 체중 재고 갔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 챔피언이 없는데 재고 갔다는 건 말이나 돼? 그렇다고 거기서 거긴데 내가 뭐 30분을 늦었어, 1시간을 늦었어. 이 세계 복싱의 황금의 밴텀이라 그러잖아. 골든 밴텀. 황금의 밴텀급에 이게 동양놈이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뺏어야 된다고. 체중도 속았다니까. 딱 맞춰갖고 갔는데 200g이 오버야. 그 200g 때문에 3시간 고생해, 3시간. 근데 이놈이 딱 다시 올라가 보래. 다시 올라가 봤어. 그랬더니 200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야. 그럼 내가 200 맞춰간 게 맞은 거야. 왜? 카페트 위에서 체중 재면 200이 더 나가. 그러니까 이게 그 권투 시합을 많이 주최했던 이 복싱 선진국들이 알고 있는 노하우라고. 그 딱딱한 데 가서 딱 재니까 딱 200 언더가 나오잖아. 아, 이게 닭국물 들 힘이 없었다니까.